부럽지도 두렵지도 않은 인생. 기회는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무엇을 쉽게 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. 역경과 고난은 어려운 때입니다. 그렇지만 그 고난의 때에 쉬워지는 것도 있는데 곧 기도가 쉬워집니다. 구약시대 앗수르에 포위당했을 때 유대왕 히스기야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죽을 병에 걸렸을 때도 벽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. 이때는 기도하기가 쉽습니다. 위기가 기도를 쉽게 만든 것이었고 기도를 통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위기 때는 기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어려울 것입니다. 그래서 기회였습니다. 크리스찬에게 최악은 없습니다. 시련과 고난을 기도의 기회로 삼을 것입니다. 위기의 때에 쉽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면 다시 일어서도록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. 기도하면 다시 힘이 생깁니다. 크리스천이 실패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하는데 곧 해결 못할 극심한 상태와 절대로 기도 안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크리스찬에게 기도 안 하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안에서 나오는 기도를 억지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. 그렇게 기도합니다. 그리고 다시 일어섭니다. 삶이 평탄하면 순종하기가 오히려 더 어렵습니다. 돈도 있고 시간도 있고 건강도 있을 때 기도와 전도를 열심히 다녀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. 고난이 와야 기도가 쉽습니다. 그때 부르짖을 것입니다. 곧 부르짖음은 꾸밈이 없는 진실입니다. 모방할 수 없습니다. 다시 힘이 생깁니다. 좋은 옷, 좋은 차가 영적 가치를 올려주지 못합니다. 좋은 기도가 내 영적인 가치를 높여줍니다. 불행, 불행이 아닙니다. 은혜일 수 있습니다. 기도를 기회로 삼아 일어서게 되기 때문입니다. 기도하면 강해집니다. 고난과 위기를 이길 힘을 얻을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부럽지도 두렵지도 않은 인생을 살아갑니다.